배우 김수미가 요리 큰 손다운 면모를 뽐냈다. 오는 십일일 방송되는 MBN 신과 한판에서는 데뷔 오십이 년 차 관록의 연기자 김수미가 출격한다. 최근 녹화에서 김수미는 가스비 구십만 원 키워드를 언급하며 영업집 수준의 가스비에 불시 점검을 나온다고 털어놨다. 이어 그 뒤로 우리 집은 영업용만큼 가스를 많이 쓴다고 붙여뒀다고 고백해 놀라움을 안겼다. 그러면서 음식을 만들어서 나눠주는 건 하나도 아깝지 않더라. 재미있어서 하고 있다며 내가 누군가에 필이 꽂히면 지인과 그의 가족을 위해 종일 요리한다. 집에 영업용 솥이 있는데 계속 켜놓는다고 덧붙였다. 요리 큰 손으로 유명한 김수미는 집에 냉장고가 십칠 대 있다고 밝히기도 했다. 주방에 오 대, 지하실에 사 대, 차고에도 차 대신 냉장고가 자리하고 있다고. 그는 냉장고 십칠 대 중 반은 김치다. 나 혼자 먹자고 그러는 건 아니다. 김치를 보내달라는 사람도 많다. 평소에 이백에서 삼백 포기 정도의 김장을 하고 있다고 어마어마한 김장 규모를 밝혔다. 더불어 무려 백십이 명을 초대해 내 이른 잔치를 직접 준비했다고 말해 사람들의 입이 쩍 벌어지게 했다.